아니, 어떻게 집이 있잖아, 우리 집에.
그러면 집에 갈 때까지 못 되잖아.
어?
집에 갈 때까지 못 되잖아. 안 그래?
집에까지 못해도 괜찮아.
할렁할렁하네.
안 난다.
아, 동물원도 있네.
어. 타조 맞네, 타조 맞네.
또 나무들이 다 있어가지고.
아니, 날도 시원하고 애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 안에 우리.
타조.
저, 저 돌다리 건너봐, 돌다리.
로이야, 타조가 공룡같이 생겼다. 너무 커가지고.
타조가 역동적이다.
풀조라는 거 아니야, 얘? 얘 풀조.
그래서 물 먹고 있는.
뭐야?
로이야.
로이 하나 한번 서봐. 찍어줄게. 사진 찍어줄게. 하나 한번.
하나야.
밤에 오는 것도 눈이 또록또록하고 그늘에 빨리 가서 들어가자.
하나 일로 와.
여기가 사람들이 오고 오고 그냥.
하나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여기. 어, 거기 딱 멈춰. 자, 만세.
아이, 참. 잘했어. 그, 그 나오겠네.
맞다고?
그래, 그래, 할아버지 옆에 앉을게.
드리겠습니다.
도망간다.
저리 쳐다보자, 저리 쳐다보자.
나는 팔십.
어디까지 가니?
다리십니다. 아니, 분명 삼십오 밀리미터 극혐했는데. 내가 보기에 들고 다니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우러러
여기 봐.
우리 어릴 때 있었던 그 동상이랑 똑같이 생겼다.
오리가 엄청 많아. 야, 여기도 다 밑에 있다.
그러니까. 왜 여기 안 보고 저기 갔나 했다.
응.
저기 새끼가 다섯 마리가 졸졸 쫓아다녔거든.
아, 그래? 그래서 기억나네.
땡나.
머리를 딱 하나 이거 흘렀다 그죠? 이
응. 앞이 보이나 하나야?
<laughs>
요래가 봐.
매형은?
앞에 요래가 봐.
저 어디 가는지 모르겠다.
매형도 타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왕선풍기 어디 갔어? 있네, 있네, 안에 있네. 시원하지?
아니, 너무 재밌는데?
재밌어?
진짜 시원한데?
맞아.
타봐. 돼지도 타보고.
이 떨어지진 않아요.
하고 싶다.
우리는 아까 엄마 보고 싶.
안 돼, 안 돼.
하나 앞에다가.
한 번 더 찍어야 되겠네.
찍었어요.
다 녹슬었을 줄 알았는데.
응.
전 세계를 어디를 다 올라서 호주에 안전벨트 이제는 없어요.
우와, 간다, 간다, 하나야.
물에서는, 네, 물에서는 절대.
안녕.
하나, 인사해, 빠이빠이.
하나, 안녕.
하나야, 배가 움직이지? 엄마 기분이 어때?
기분 아주 좋습니다. 우리 지금 남이섬 가고 있습니다.
하나야, 로이랑 로이, 로이도 배 탔네. 아빠랑 배 탔네.
힘들어. 우와, 우와, 움직여, 움직여.
남이섬 금방이잖아. 저거 아이가 약간 도썸 느낌이지 않나?
아니, 저까지가 더 재밌겠는데. 사람도 없고 딱이네. 근데 너무 우후죽순처럼 많이 생겨.
집안에?
응.
응. 응. 이제 어째? 아빠도 없는데.
여기가 줄 알고 툭툭 가지고 그래가지고
문어가. 와, 잡았어야죠.
너무 빨라가지고.
아빠 진짜로 문, 아빠 진짜로 문어 잡아봤어?
아니, 보통 잡으러 가면 그런 식으로 도망을 가잖아요.
우와.
얘네.